노루페인트 10,010원까지 내려와 주세요. 내려왔네요. 10,010원.
네.
네, 딱 내려왔네. 대응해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 손절 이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시가 손절. 이거를 이렇게 대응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들어 올리는 데는 돈을 좀 쓰고 조정 구간에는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기계적으로 사는 것도 그냥 회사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타점 됐다 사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걸 지켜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흘러가는 이 추세를 뚫는 날이 딱 보여요. 이날부터 들어가면 됩니다. 이날부터 들어가면 조금 더 낮게, 예, 좀 낮게 잡거나 좀 더 이제 돌리는 걸 보고 잡는다, 그런 관점이라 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좀 더 나중에. 예.
요거는 국전약품, 국전약품, 이거 뭐 다 했었네요. 어디까지 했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하죠. 뭐 6월 19일 돌리면 생존신고. 이거 뭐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오고 다시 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밑에서 다시 돌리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 뭐 그어놨던 선에서 이제 살짝 막아놓긴 했는데 매도세를 여기서 잘 막아서 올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뚫고 요런 데 타점 잡으면 되기 때문에 뭐 급할 거 없습니다. 얘는 그냥 내버려 둡니다. 다음 할 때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GS글로벌. 근데 박스를 잘 쳐놨네요. 그리고 박스 하단까지 내려왔어요. 크게 마음에 드는 그림은 아닙니다만은 바닥을 잡는 위치에서 8, 15% 먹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자리 같습니다. 이거는 하지 마세요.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비정상적인 음봉, 엄청 세 보이는 이 음봉 얼마짜리야? 8%짜리네요. 크진 않네. 오케이. 이 음봉의 센터를 회복을 하는 꼴을 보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합니다. 예, 이런 거 뜨면은 이 음봉의 이 센터 결국 여기네요. 2880원 회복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을 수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 NHN벅스 이거 그죠? 이거 제가 카톡에다가 조금 남겼었죠. 1돌전에서 이 위에 몇 번 봤는데 제가 그래 NHN벅스 뭐 이런 걸 몇 번 봤어요. 여기 21, 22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끔 한 번씩 봤는데 2월 28일 날, 그래 2월 28일 날 했어요. 이날 아침에 5분 봉상 적삼병이 떴어요. 빨간색 네모난 게 3개 연속으로 뜨는 거예요. 0에서 5분 빨간, 5에서 10분 빨강, 10에서 15분 빨간색 이렇게 떴어요. 요거가 요렇게 뻥뻥뻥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이게 이날 뚫으려나? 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 이런 날은 단타를 진입을 합니다. 적삼병일 때는 두 정도 타점을 잡아요. 이 맨 마지막 빨간 네모의 가운데, 아니면 이 두 번째 네모의랑 요 세 번째 네모의 요 사이 이렇게 두 개 타점 잡고 단타 들어가면 되는데 두 번 진입으로 단타 치신 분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적삼병을 판단할 때는 이것은 그냥 일반 개인들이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좋은 근거가 됩니다. 그 존재들이 여기서 잘 살고 있구나라는 존재를 파악하는 날이었고요. 2월 28일. 그리고 났더니 지금 까만 선 위로 올려놨고 위에를 살짝 꼬리를 달았는데 이 꼬리가 어디를 향하는지 봅시다. 여기 좀 두꺼운 매물대 있거든요. 일반인들이 들어왔을 법한 매물대가 지금 초록색 네모인 곳에 있는데 그게 지금 여기를 한번 건드리고 왔어요. 이거 보통 쌀포대 무거운 거 한 번에 못 뚫고요. 두 번 내지는 세 번은 찔러야 돼요. 어떻게 찌를 것 같아요? 이 밑에서 여기서 받치고 다시 찌를 수도 있고요. 내렸다가 찌를 수도 있어요. 첫 번째 타점이랑 두 번째 타점이 10%가 넘어요. 이럴 때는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 찌르는 것까지 보고 대응하는 게 보다 안정적이죠. 그래서 그냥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하지? 그러면 또 그냥 버리고 가는 대로 보내주면 됩니다. 아니면 뚫고 나서 대응해도 아까 여기 초록색 네모 그려놓은 부분에 매물대를 뚫으면요, 다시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 이 2년선 따라가는 문득 만든 좋은 거에 검색이 되겠죠? 그때 대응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일단 존재를 확인했다. 2월 28일 의미가 있습니다. 아셈스 상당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종목이긴 한데 이 구간 유지하다가 쭉 빼서 횡보는 굉장히 짧아요. 짧은데 일단 한번 바닥을 만들려고 만들었구나. 이미 한번 만들고 아직 못 만들었네. 만들었다고 할 수가 없어요. 파동이 눌리는 파동이 없었어요. 눌리면 보면 되겠네요. 눌려서 바닥 만들 때 보면 되겠다. 두산 얘는 이런 그러니까 기법으로 대응하기는 어려운 종목이죠. 두산은 envelope로 대응하셔야 되고요. Envelope로 봐도 나쁘지 않은 자리 같네요. 미래컴퍼니, 일산, 횡보 구간 저기를 뚫어야 이제 뭐 간다 만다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기준봉이 하나 섰고요. 뽕, 핀, 고 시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단기적인 기준봉은 이제 오늘부로 이해가 됐습니다. 이 시가가 깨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27,600원이 깨지지 않으면 괜찮은 거예요. 어디까지 기대를 할 만하냐? 한 요 정도죠. 요 박스권 상단 39,000원. 뭐 한 2차 매도. 일단 조금 더 있다가 하겠습니다. 아직 확 땡기지가 않아요. 좀 더 매력을 보여줘. 자, 여기서 못 뚫고 결국 너는 못 뚫고 이 내려와 버렸어. 6%. 큰 건 아니에요. 큰 덩어리는 아니었고, 얘는 그냥 요 밑에 하단선만 여기만 버텨내면 되거든요. 12,000원만 버텨내면 죽지 않는 거라서 큰 걱정, 그냥 흔드는 거예요. 흔드는 거. 심지어 손절은 11,750원 거놨기 때문에 잘 흔들고 돌파하면 접근해도 되고, 그래서 박스권 대응으로 잡아도 괜찮을 것 같고 큰 문제는 없는 아이 같아요. 얘는. 이님 그거 어떻게 했어요? AD 테크놀로지 잘하셨고요. 이런 애들은요, 하나 기준을 정하세요. 그러니까 최고점에 팔겠다 이 마음은 버리시고요. 제 생각에는 7일선 이탈 시 팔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 넣어볼까요? 7일선을 하나 넣는 거예요. 지수로 넣고요. 이 AD 테크놀로지는 38,000원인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가 얘를 이탈한다? 그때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옛날 걸로 보면은 자, 이렇게 가다가 이날을 못 팔고 이날도 못 팔고 이날 못 팔아요. 이날 팔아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대응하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예. 쭉 가지고 가다가 뭐 여기서 비비면 그냥 버티고 이탈 그럼 그 다음날 파는 거야. 예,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